대구시가 앞으로 건설 분야 비리나 인사 비리와 관련된 공무원을 공직에서 즉시 퇴출시키기로 했습니다. 대구시의 청렴도 평가가 하위권에 머물고 있기 때문인데 단 한 번의 비리에도 퇴출이란 고강도 대책을 꺼내들었습니다. 박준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설 인사 비리 공무원은 즉시 공직에서 배제하겠다. 대구시가 이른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지난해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하위권인 4등급을 기록하는 등 공직사회에 대한 신뢰가 크게 훼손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사나 용역 등을 관리 감독하는 과정에 금품 수수 등의 비리를 경험했다는 민원인들의 설문 응답이 지난해 10여 건에 달했던 점이 청렴도 하락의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또 승진이나 전보, 근무평가 등 인사와 관련해 향응이나 금품 수수 등을 경험했다는 내부 설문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부패공직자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공직에서 배제하고 범죄 혐의가 있는 경우 고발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직무 관련자와의 불필요한 오해를 차단하기 위해 업무 과정에서의 사적 접촉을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시는 또 공사 관리와 보조금 지원 등 9개 민원 분야를 집중 관리해 공직 청렴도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을 좀 고치려고 하면은 보다 더 많은 지역사회와 시민들을 행정과정 속에서 참여시키고 행정보다 좀 투명하게 운영하는 것들이.
민선 8기 청렴도 1등급을 표방한 대구시. 강도 높은 대책은 물론 상명하복식의 경직된 조직 문화를 개선하는 노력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준형입니다.